칠리즈, 에프티엑스 사태로 비트가 무너지든 박살이 나든 내 갈 길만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 주간 상승률 칠 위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월드컵이 이틀 남은 시점에 얼마나 더 상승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금일은 칠리즈가 어디까지 갈지, 이런 전례 없는 상승의 이유는 무엇인지 준비해봤습니다. 늘 그렇듯 뻔한 얘기, 누구나 아는 얘기는 준비 안 했으니 칠리즈 홀더분들이나 매수해보고 싶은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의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먼저 칠리즈에 대해서 제일 궁금한 건 계속 상승 가능할까 겠죠? 이에 대해 에이엠비 크립토의 자료를 인용해보자면 초록색 박스로 강조 표시된 칠리즈는 영 점 일육삼 달러에서 영 점 이팔 달러 사이의 범위를 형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중간값은 영 점 이이일 달러입니다. 범위의 극단은 자주 테스트되지 않았는데 영 점 일팔 수준과 영 점 이육사 수준이 각각 곰과 황소 세력에 상당한 저항을 제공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십일월 칠일부터 지난 십 일 동안 칠리즈는 고점 이상에서 저점 이하로 오르고 내렸는데 이것은 엄청난 양의 변동성을 강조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기간 동안 오브이비는 일 년에 더 높은 저점을 만들면서 상승을 했고 반면 알에스아이는 그러한 강세 경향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중립 오십 이상으로는 회복을 했지만 알에스아이는 아직 강한 강세 모멘텀을 나타내지 않았고 이 십일월 칠일부터 약세 주문 블록과 함께 범위가 형성되면서 칠리즈는 영 점 삼 달러까지 랠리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다음 차트는 산티먼트의 자료인데 십일월 육일부터 활성 주소수가 증가한 모습이 보입니다. 이는 투자자의 참여가 증가했으며 긍정적인 정서를 나타낼 수 있는데 가중 감정 지표도 긍정적인 영역에 있었고 소셜미디어의 전망이 칠리즈의 유리함을 시사한 모습입니다. on-chain 지표 또한 십일월 내내 거래소의 공급 비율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 이러한 공급 비율 감소 후 가격이 급락해도 칠리즈 토큰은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순위권을 보였는데 이것은 더 큰 시장의 참여자, 즉 고래들로부터 축적 가능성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십일월 육일부터 활성 주소수가 증가를 했으며 십일월 칠일부터 칠리즈는 큰 변동성을 가지고 있었고 시장의 여파로 충분히 떨어질만 했지만 오브이비 형성을 하면서 저점에서 상승을 시작했고 현재는 거래소의 공급 비율이 감소했지만 거래량이 순위권을 보인다는 건 고래들로부터 축적이 시작된 것이다. 즉 더 상승할 힘은 충분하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전례 없는 칠리즈 가격 인상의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아는 이유로는 칠리즈는 스포츠 토큰과의 관계 덕분에 투자자들이 관심이 다시 돌아왔기 때문이고 특히 지금은 피파 월드컵 개최까지 이틀이 남아서 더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칠리즈의 씨이오인 알렉산더 드레피스는 블록체인 산업의 스포츠를 통해 성장을 추구함에 따라 칠리즈의 미래가 밝아 보이는 이유를 강조했었습니다. 드레피스는 또한 엔에프티가 확장성 면에서 최고가 아닐 수도 있다고 언급했는데, 대신 그는 팬토큰이 팀 확장성을 위한 훌륭한 방법이며 이는 대체 가능하고 팀이 이를 사용하여 강력한 디지털 커뮤니티를 구축할 수 있기 때문이고, 팬토큰을 차별화하는 것은 엄청난 규모로 청중에게 액세스 및 개별 인식을 제공하는 능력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칠리즈는 다양한 스포츠의 여러 팀을 위한 팬 및 엔터테인먼트 토큰의 생성 및 출시를 촉진했으며, 칠리즈는 지금까지 세계 최고의 일부 스포츠 조직과 여러 파트너십을 확보했었습니다. 따라서 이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엄청나게 증가했지만 칠리즈의 가격 조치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던 것이 지금 월드컵 호재로 인해 다시금 인정을 받기 시작한 것이죠. 즉, 언제든 상승할 수 있는 기본 베이스를 만들어둔 칠리즈가 월드컵이란 날개를 달고 오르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 또한 칠리즈의 상승 이유는 월드컵이라는 단기성 호재라고 보고 있었는데, 이번 자료를 보고 나서 월드컵이 끝나더라도 칠리즈는 급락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추가적으로 칠리즈는 에프티엑스의 대실패를 거스르는 사 대 알트코인으로 불리고 있는데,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 비티씨의 자료를 인용해보자면 라인업으로는 트러스트 월렛 코인, 라이트코인, 지엠엑스, 칠리즈 이렇게 있는데, 뉴스 비티씨는 그중 칠리즈 가격에 대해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칠리즈의 가격은 오십 일 이엠에이를 훨씬 상회하는 강세 추세를 계속 보이고 있는데, 시장의 암호화 자산 전반에 걸친 하락에도 불구하고 칠리즈는 강세 추세선을 존중하면서 계속 강세를 보였죠. 칠리즈 가격은 영 점 이삼육 달러에서 저항선을 돌파했으며 이 지역 위에서 종가를 형성하면 가격이 영 점 삼 달러까지 랠리할 것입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아까 에이엠비 크립토의 분석과 동일한 가격대를 점찍은 모습이죠. 지금까지의 에프티엑스 악재, 무너지는 비트 사이에서 칠리즈의 이런 상승력이라면 영 점 삼 달러까지의 랠리는 충분히 설득력 있고 오를 수 있는 가격이라고 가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상 칠리즈가 얼마나 더 상승할지와 왜 상승했는지, 어디까지 상승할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 같은 정보화 시장에선 이러한 정보를 놓치는 건 내 피 같은 돈을 땅에 버리거나 내 자산을 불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나는 정보화 시장에서 살아남고 경제적 졸업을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저희 크립토피아 토론방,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 소통방 문의하셔서 함께 정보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